어? 어, 왜 시동이 안 걸리지? 차 방전됐나 보다. 긴급 출동 전화해야 되겠다.
하이 현대해상입니다. 긴급 출동 등의 하이카 서비스는 일 번, 자동차 사고 접수는 이 번. 죄송합니다. 지금은 문의 전화가 많아 모든 상담원이 통화 중입니다.
어, 약속 시간 다 돼가는데.
통화가 끝나는 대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어, 상담원 대기 시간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어쩌라고. 아, 맞다. 하이플래너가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스마트폰은 시간과 공간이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활용한 긴급 출동 접수! 스마트폰 고객센터 메뉴에서 긴급 출동을 클릭! 접수, 나의 현 위치 파악을 동의하고 내 주민번호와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요구사항에서 배터리 충전을 클릭하면 접수 끝! 와, 간편하다. 콜센터에 전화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편리하게 접수가 가능하네.
이번에 오픈하는 대고객용 스마트폰 고객센터는 아이폰 또는 갤럭시 S에서 모두 이용 가능하며 총 아홉 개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홉 개의 메뉴 중 이번 팔월 십육일 오픈해 정식 서비스되는 메뉴는 총 일곱 가지입니다. 긴급출동, 사고 접수, 계약조회, 증명서 발급, 지점 찾기, 부가 서비스, 공지사항이 일 차로 오픈되는 메뉴입니다. 나머지 두 개의 메뉴는 보험계약 대출과 보험 상품입니다. 보험 상품 메뉴의 경우 여행자 보험 가입까지 원스톱으로 처리가 가능하며 십일월 초에 추가로 오픈될 예정입니다.
네. 타사에서도 이미 스마트 고객센터를 개발해서 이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와 어떤 점이 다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타 보험회사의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활용한 어플리케이션 출시가 미미한 수준입니다. 삼성화재나 엘아이지손해보험이 고객용 어플리케이션을 오픈했지만 간단한 텍스트 위주의 안내성 정보만을 담고 있습니다. 반면 당사는 긴급출동, 사고접수, 계약조회, 증명서 발급과 같이 실제로 고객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고객센터의 기능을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보험업계 최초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스마트폰을 보유한 우리 회사 계약자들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고 빠르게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업무 처리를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네. 그럼 방금 말씀해 주셨던 사고 접수, 계약 조회, 증명서 발급, 뭐 고객센터에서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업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사고 접수 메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고 접수는 크게 자동차 사고 접수와 장기보험 사고 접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 사고 접수는 교통사고 발생 시 대처 요령과 사고 접수 절차 등을 안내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기보험 사고 접수는 실제 스마트폰에서 원스톱으로 사고 접수를 완료할 수 있으며 의료비 영수증과 같은 첨부 서류를 사진으로 찍어서 유첨, 접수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기존 홈페이지를 통한 장기 사고 접수는 유첨 서류를 스캔하여 파일을 전송해야 했지만 스마트폰을 통하면 유첨 서류를 스마트폰의 사진 촬영 기능을 이용하여 손쉽게 유첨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계약조회 메뉴에서는 본인이 가입한 장기, 자동차, 일반보험의 계약 상세 내용을 간편하게 조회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자동차 가입증명서, 증권, 소득공제 납입증명서 등의 증명서도 이메일이나 팩스를 통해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점 찾기를 통해서는 본인의 위치 주변 현대해상을 찾을 수 있으며 부가 서비스를 통해서는 차계부와 주유소, 유가 정보를 제공합니다.
네, 고객분들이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아, 근데 모든 메뉴가 로그인이나 공인인증서 없이 그 이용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네. 긴급 출동은 별도의 로그인 없이 당사 자동차 보험 하이카 특약 가입자라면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며 지점 찾기나 부가 서비스의 경우에는 당사 계약자 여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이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계약조회나 장기보험 사고 접수, 증명서 발급 등의 메뉴는 당사 홈페이지를 통해 개인의 피씨에 저장되어 있는 공인인증서를 스마트폰으로 복사해야 이용이 가능합니다.
네, 스마트 고객센터의 오픈이 우리 회사 고객분들한테 어떤 편리함을 줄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기존 콜센터나 홈페이지를 이용한 방식은 시간과 장소의 제약이 존재했습니다. 콜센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상담원과의 통화를 위해서 에이알에스 멘트를 듣고 상담원에게 연결되기까지의 대기 시간이 발생합니다. 홈페이지 역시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피씨가 있는 장소에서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은 이러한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스마트 고객센터의 오픈으로 인해 당사 계약자들에게 타사와 차별화된 무창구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